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바로 간성 전통시장. 뭐 간성이라 그러면 마, 많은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네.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작은데 역사가 또 오래된 곳이라서.
그렇지. 알찬 정말 그 계란의 노른자와 같은 그런 엑기스만을 여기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
네.
그분들을 오늘 한 분 한 분 만나야 되는데, 먼저 이 시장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시고 애쓰고 계신 상인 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돼요. 네. 상인 회장님.
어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참 먹거리와 장 볼거리 이런 것들을 참 책임지고 계신데 자랑 좀 한번 해보세요.
<laughs> 즐길 거리. 맞아, 맞아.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자랑을 한번 듣고
시장의 자랑.
예, 이것은 이제 말 그대로 청정 지역으로 이일과 칠일 끝자리 수의 전통적인 재래시장 장날이 들어서는 시장입니다.
싶어. 네. 어. 어.
아, 여기 또 역사가 깊다고 그랬어요. 몇 년 되셨어요?
아, 맞아, 맞아.
여기가 육십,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시작된 전통적인 재래시장이죠, 여기가.
육십오 년도에 시작이 됐어요, 시장이?
아, 육십오 년도 엄청 오래됐네.
육십오 년도면 지금 이천이십일, 삼십팔에 육십칠, 오오구는 사십오, 삼십팔에 육십칠, 오오구는 사십오, 오십칠 년이네, 계산이.
오십칠, 육십 년, 오십칠 년, 오십칠, 육십 년, 오십칠 년, 오십칠 년이요, 선생님. <laughs>
동해바다에 도루묵은 양미리는 모두 한자리에 모였어요.
양미리. 이야.
아, 어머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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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나오세요.
사장님!
아니 근데 지금 도루묵이 나올 철인가요?
이야.
네, 이제 나오는 철이에요.
이게 시작인 것 같은데?
요건 여기서 장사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저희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십오 년.
십오 년.
이게 뭐예요? 무슨 알이에요?
도루묵알.
아!
데친 거예요? 하나 먹어봐도 돼요?
응, 다 데친 거야.
오.
삶았어. 내가 좋아가지고.
아, 이렇게 그냥 삶아서 드시는 거예요?
어, 살짝 데쳐서 먹으면 돼.
오.
아니 주는 거마다 다 받아먹어 어떻게 먹는 어, 어디?
아니, 먹어봤다는데.
고소한 게 맛있어요. 야, 이건 맛이 또 그거 특이한 맛이 있네.
음, 이렇게. 와, 껍질 뱉으셔야죠, 선생님. 다 드시면 안 돼요? 뱉으시라고.
반은 생겼어.
뱉으시라고.
반은 생겼어.
그거 드시면 안 되는데?
왜?
뱉어야 되는데?
내 건데 내 맘대로 먹는데 왜?
그럼 다 드세요, 선생님.
응.
<laughs>
네, 저는 이번에 그 시장에 가면이라는 프로그램을 보고 어, 좀 좋았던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간성 시- 전통시장이라는 잘 모르고 있었던 전통시장에 대해서 알게 돼서 좋았고, 우선 프로그램 그 앞부분에서 그 상임회장님이 나오셔서 음, 그곳에 이제 간성 전통시장에 대한 설명을 해줘서 조금 이해하기 쉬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우선 오십칠 년이라는 또 오랜 시-, 세월 동안 운영되고 있는 시장이라서 조금 더 보게 되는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았던 점은 그 출연진 분들이 우선은 좀 편안하게 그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것 같고, 그 출연진들의 표정이나 그, 그 대화에서 또 이제 다 담지 못했던 말들을 자막에서 참 잘 그 녹여주셨다 이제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또 이제 각 그 상인분들은 이건 이제 이렇게 인터뷰라기보다는 이제 대화를 나누는 부분에서 그분들의 이제 삶이 조금 보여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어머니로서 또 며느리로서 그런 상인으로서 그런 여러 부분을 좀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머!
왜요? 어, 깜짝. 왜요? 왜? 뭐가?
과일도 아닌 게 과일인 척하고 딱 있네.
아니 근데 여기 과일들이 보니까 모양이 다 제각각이야. 뭐가 더 지금 모양이 좀 약간 못생기지 않았어요?
못생긴 게 뭐가야?
아.
그죠? 못생길수록 향이 더 좋아.
어, 그래요?
아주 몰랐어.
전 몰랐어요.
사람들이 보, 자기 보고 뭐가 라고 그러더라고. 자기 보고 뭐가 라고 그러더라고.
저보고요?
어.
갑자기 또 왜 저, 제가 뭐가가 됐어요?
사람 향기가 좋다고.
어, 제 향은 좋고, 얼굴, 응.
어, 향이 좋다고. 얼굴은, 얼굴은 꽃감이지.
얼굴 볼까?
이쁘지.
어, 고맙습니다.
S라인은 내가 S라인이지.
<laughs> D라인 선생님은.
조금 이제 그 아쉬웠던 점은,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전통 시장을 여기 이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많은 부분에서 이렇게 다루는 주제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런 메리트를 가지고 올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두각을 시켜서 좀 촬영을 해주셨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반장의 고민수입니다. 오늘 시사반장에서는 세금 문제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시멘트 생산량에 따라서 일정한 액의 세금을 부과하는 이른바 시멘트세 신설을 둘러싼 논란이 한창인데요. 어, 먼저 준비된 영상 보시고 본격적인 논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릉과 동해 삼척 지역에는 시멘트 회사가 수십 년 이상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과 주민 건강에 피해를 끼친다는 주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시멘트를 생산하는 업체에 시멘트 생산량에 따라 일정액의 지방세를 부과해 주민 피해 회복 사업에 사용하겠다는 취지의 시멘트 지역자원시설세 입법이 무산됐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눌 분들 소개해드립니다. 강원도의회 박인균 의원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동해기금관리위원회 김원덕 위원장 나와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원평화경제연구소 나철성 소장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나 소장님, 이 법률안이 이렇게 계속 제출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는 이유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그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개의 국회 상임위원회를 좀 거쳐서 논의를 해야 됩니다. 무려 네 개의 문턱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요.
네.
첫 번째가 아무래도 이 문제가 이제 환경과 오염이기 때문에 환경 관련된 부처에서 상임위에서 통과가 돼야 되는 것이고, 또 이게 시멘트 산업과 직결되어 있고, 또 미래 산업, 뭐 또 당장 보자고 한다면 이 탄소세하고 또 연관되어 있는 사업, 산업들이기 때문에 산자부, 그러니까 산업자원위원회에 통과가 돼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아, 이걸 세금으로 하는 길밖에 없는가 생각을 했는데, 예, 그 세금에 대해서 자세히 뭐 그, 어, 또 알아보고 연구를 해보니까 아, 이 세금을 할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피해를 보는 장소나 사람에게 적소, 적재적으로 이렇게 그 어, 분배를 할 수 있는 유연성이 없다.
네. 네.
예.
충청북도 같은 경우에는요, 안정적 재원 확보를 위해서 시멘트세 신설을 계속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강원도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강원도도 충청북도와 같은 생각입니다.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가 공감하고 정보도 나누고 이렇게 해서 함께 이제 해나갈 것이고요. 또한 물론 이 시민단체, 지역 주민들과 밀접한 관계 속에서 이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이 시멘트세를 추진할 것입니다.
시멘트세와 기금 운용과의 차이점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 지역방송에서도 이와 같은 심도 있는 문제를 다뤄줘서 어, 시청자로서 제가 지식이 좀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예, 평소에 환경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또 다른 지식을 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멘트세는 시기상조다라고 하는 주장이 눈에 띕니다. 박 의원님, 어, 이 부분 시기상조다라는 의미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늘 이 시멘트세가 논의가 되면은 항상 써먹던 말입니다. 보면은 이 몇 차례 걸쳐서 논의를 또 하고 의견도 나눴습니다.
네.
충분한 조건과 이 필요성이 대두됨에도 불구하고 좀 억지 논리죠. 똑같은 말을 반복한다는 점에서. 그래서 좀 이 시기상조다 또는 지역의 어떤 의견이 일치되지 않았다. 이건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시멘트 추출하는 과정이나 그 시멘트 공장 같은 그런 화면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그런 부분보다는 환경 오염 부분, 또 석회질이 나와서 환경에 악영향을 끼쳐서 주변 환경과 어우러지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지역민들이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는 그런 수치적인 통계를 보여주는 면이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수소는 이미 우리 일상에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주변의 수소 자동차를 타는 사람들도 부쩍 늘어나고 있죠.
어, 저는 뭐 예전에 이제 엘피지 차량 처음 나왔을 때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려가 됐지만 지금은 이제 아무도 뭐 엘피지 충전소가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듯이.
이렇게 이렇게 충전 압력이 많이 크지가 않아서 좀 장거리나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삼척이니까 장거리 갈 때는 좀 약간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연료가 빨리 떨어질까 봐.
점점 심각해지는 지구온난화의 가장 큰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는 것이 바로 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 최근 세계 주요 도시들은 내연기관 차량의 퇴출을 앞다투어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강원도 삼척시 일대는 친환경 수소도시 건설이 한창입니다. 강원도 수소산업의 가능성을 마음껏 시험해 볼 수 있는 무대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강원도 최초로 수소 생산시설 구축을 진행하고 있는 공사 현장이고요. 그 수소 생산시설과 함께 수소 버스 충전소 구축, 그리고 액화수소 제조 설비까지 구축된 현장입니다.
속초 앞바다, 수소 드론을 활용한 인명구조 훈련이 펼쳐집니다.
도동 동방 사일이 지점에서 미확인 선박 확인. 미확인 선박은 속초항 방향으로 항해 중이며.
면적이 넓고 파도가 높아 늘 인명구조에 어려움을 겪는 동해바다. 수소 드론이 투입되자 먼 바다에 있는 조난자를 금세 찾아냈습니다.
어, 수소 드론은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먼 거리까지 이동을 해서 실종자 수색이 가능하며 어, 실제 오늘 한 시간 반 정도를 비행을 했지만 여전히 약 삼십팔 퍼센트의 수소가 남아 삼십 분 이상 추가 비행이 가능할 만큼 굉장한 장시간 비행이 가능한 드론입니다.
이번 수소차를 타고 강원도로 갑니다. 강원 수소로드 편에서는 친환경 시대 각국의 내연기관 퇴출 선언에 맞춰 대한민국과 강원도가 선택한 수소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엘피지가 도입 초창기 위험하다는 인식에서 벗어나 현재에 이르렀듯이 수소 또한 인식이 바뀔 것이라는 인터뷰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수소라는 연료에 대해서 조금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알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수소가 도대체 어디까지 와 있는가, 수소의 기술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었고, 특히 이제 좋았던 점은 해외에 다양하게 수소 연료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바로 이웃나라에서 수소 폭발 사고가 있었지만 수소에 대한 믿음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Um, hydrogen is safe. It's actually safer than the common fuels we know because it's uh, gone right away. It's very light. It's, the molecule is very light, so it's gone right away. We have a lot of safety instruments measuring our hydrogen here, hydrogen infrastructure here, and making sure that there is no damage by hydrogen, that there is no, um, uh, no safety risk by hydrogen at all.
조금 많은 양의 정보를 제공해 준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았지만, 아쉬운 점은 그 수소 연료 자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대한 정보는 굉장히 잘 설명이 되었지만, 수소 연료가 가지고 있는 위험성이라든가 그리고 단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수소 연료 자체에 대한 설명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지나친 장점들로 인해 현재 시청자들이 가장 가까이서 체험하는 수소차에 대한 인프라 부족, 예를 들어 충전 압력이 낮아 충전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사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언급되지 않고 인터뷰로만 전달이 된 것 같아 아쉬웠습니다.